여전히 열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제로칼로리 식품, 제로칼로리 음료수부터 제로 슈가 아이스크림까지. 근데 그거 알아? 식품뿐만이 아니라 건물에도 제로에너지 건축물이 있다는 사실. 제로에너지 건축물이 뭐냐고? 연간 에너지 소비량이 건물 자체적으로 생산한 에너지양과 같거나 그보다 적게 설계된 건축물이야. 쉽게 말해 자신이 사용하는 에너지를 스스로 만들어 쓰는 똑똑한 건물을 말해. 2050년까지 새로 짓는 건축물에 대해 정부가 계속해서 ZEB 인증을 의무화할 거라 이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부분이야. 제로에너지 건축물이 되려면 건물에서 필요한 전기, 열을 생산하는 설비도 필요하고 생산된 전기와 열을 실내로 쾌적하게 공급할 수 있는 설비도 필요해. 게다가 힘들게 생산해서 만들어진 쾌적한 실내 환경을 잘 보존하게 하는 외장재가 필요하지. 이런 복잡한 기술이 진짜로 효과가 있는지 어떻게 검증할까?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KCL은 이런 시설을 만들었어. 보기에는 평범한 건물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건물은 하나의 거대한 실험실이야. KCL이 구축한 이 거대한 실험실 이름은 ZEB T-LAB이야. T-LAB은 제로에너지 건축물에 사용되는 냉난방 설비, 외피, 환기장치, 태양광 패널까지 모두 설치해서 실제 건물처럼 24시간 에너지 사용량을 측정해. 특히 360도로 회전하는 회전판 위에 두 개의 동일한 크기의 방을 만든 이 실험실은 건물이 어느 방향을 향하던 상관없이 에너지 성능 대조평가가 가능해서 동일한 외부 기상환경 조건에 대응할 수 있는 실증 성능 평가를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이런 시설 덕분에 우리는 믿고 따를 수 있는 객관적 데이터를 얻게 되는 거지. 건물도 이제는 에너지 낭비하는 존재가 아니라 에너지를 스스로 챙겨 쓰는 똑똑한 존재가 돼야 해. 그리고 그걸 미리 점검하고 시험하고 인증하는 게 바로 ZEB 인증이야. KCL 제로에너지 빌딩 센터에서는 원스톱으로 할 수 있으니 지금 당장 문의해보라고. 생활 속 지식을 캐내는 지식케냄 구독하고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올게. 그럼 안녕.